6. The Mill. 런던에 본사를 두고 있으며 시각 효과와 애니메이션, 그리고 패션 필름 제작을 전문으로 하는 글로벌 크리에이티브 프로덕션입니다. Balmain, Calvin Klein, Versace 등과의 협업. 7. Gorgeous. 런던을 기반으로 한 크리에이티브 프로덕션으로 패션, 필름 및 광고 영상 제작에 특화되어 있으며 창의적인 접근 방식으로 유명합니다. Burberry, Dior, Stella McCartney 등과의 협업. 8. Iconoclast. 파리와 LA에 기반을 두고 있으며 패션 필름, 광고, 그리고 뮤직 비디오 제작에 특화된 회사로 창의적이고 독창적인 영상을 제작합니다. Saint Laurent, Balenciaga, H&M 등과의 협업. 9. Prettybird. LA에 기반을 하고 있으며 패션 필름, 광고, 뮤직 비디오 등을 제작하는 크리에이티브 스튜디오로 독창적이고 혁신적인 접근 방식으로 유명합니다. Prada, Nike, Adidas 등과의 협업. 10. Pulse Films. 런던에 본사를 두고 있으며 패션 필름, 다큐멘터리, 장편 영화 등 다양한 장르의 영상을 제작하는 회사입니다. 창의적인 스토리텔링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